안녕하세요. 띄엄띄엄 건축법의 딴해지기입니다. 오늘은 앞편에 이어 외단열 관련 법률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. 국토교통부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보도자료를 통해서 기존의 건축물 마감재료의 난연 성능 및 화재 확산 방지 구조 기준, 내화구조의 인정 및 관리 기준, 그리고 방화문 및 자동 방화 셔터의 인정 및 관리 기준을 통합 정비해서 건축 자재 등 품질 인정 및 관리 기준으로 운영함을 발표했고, 현재 통합 제정되어 운영되고 있습니다. 외부의 마감재료 관련 모법인 건축법 오십이 조는 건축법 오십이 조는 오십이 조 이 항에 대통령령에 해당하는 건축물은 방화에 지장이 없는 재료로 하여야 하며, 그의 하위 법령인 건축법 시행령 육십일 조 이 항에 대통령령에 해당하는 건축물을 지정하였습니다. 첫째, 근린상업을 제외한 상업지역 안에 이천 제곱미터 이상 근린, 판, 문, 종, 문, 위 건축물이거나 공장과 육 미터 이내 건축물. 둘째, 일 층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필로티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경우. 셋째, 의교, 노수 건축물. 넷째, 삼 층 이상 높이 구 미터 이상 건축물. 또한 그의 하부 규칙인 건축물의 피난, 방화구조 등의 기준에 관한 규칙 제이십사 조를 보면 령 육십일 조 이 항 해당 외벽은 단열재, 도장, 코팅 등 마감 재료를 구성하는 모든 재료는 준불연 이상의 마감 재료를 사용토록 규정하였으며, 칠 항은 화재 확산 방지 구조 설치 시 난연 재료로 사용 가능한 완화 조건을 추가로 규정했습니다. 십 항에 일 층의 전부 또는 일부를 필로티 구조 설치 시 일, 이 층은 준불연 재료 이상 사용을 의무하고 있죠. 다음 시간에는 외단열 마감 재료 관련 불연, 준불연, 난연 재료 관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띄엄띄엄 건축법의 딴해지기입니다.